지난 시간 어디까지 했니?
54페이지.
54페이지 개념 설명하고 문제는 거의 안 풀었던 것 같은데.
예.
맞아?
예.
오케이. 그렇지. <clears throat> 자, 그럼 마저 다뤄보도록 합시다. 열심히 나가야 되는 이 타이밍에 어디서 뭘 하고 온 거야? 지수의 확장! 됐어요? 오케이. 크게 두 가지를 알아야 되겠다. 첫 번째, 정수지수로의 확장하기 위해서 첫 번째 알아야 되는 것은 어떤 놈의 0제곱은 무조건 얼마다, 얘들아? 1이다. 사실 기억해둬야 되겠지? 오케이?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떤 놈의 마이너스 n제곱은 뭐라고 얘기할 수가 있다? A의 n제곱분의 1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기억해뒀을 거야. 맞니, 얘들아? 오케이? 일단 기억하기로는 뭐라고 기억해야 되냐면, 얘들아, 여기 있는 마이너스는 뭘 하는 힘이 있다? 역수를 하는 힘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두도록 하시고, 또 다른 의미로 이렇게도 쓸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어떻게도 쓸 수 있냐면 밑을 역수 만들어서 a분의 1의 n제곱 이렇게도 쓸 수가 있어요. 오케이, 마이너스를 밑을 역수 만드는 힘이 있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돼요. 아시겠어요? 오케이. 그래서 4분의 3의 마이너스 2제곱은 이거 마이너스 6고 역수를 해서 3분의 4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알겠니? 오케이. 속 토할 것 같아. 만두에 뭘 타놓은 거야 이것도 진짜. 동현이랑 창혜랑 같은 종자야, 저 새끼들. 어제야? 어제 맞나? 창혜가 떠다 준 물 먹고 아주 뒤질 뻔했는데 오늘 동현이가 갖다 준 만두 먹고 아주 속이 니글니글하고 아주 죽어버리겠네 진짜. 오케이? 너희들 거기에다가 저기 뭐냐 락스 조금씩 발라가지고 오는 거 아니지? 어? 아. 자, 그래서 정수지수로의 확장입니다. 알겠어요? 오케이? 모든 놈의 0제곱은 얼마다? 1이다. 오케이? 다 교과서에 보면 0의 0제곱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예, 0의 0제곱은 정의하지 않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밑은 0이 되면 안 된다. 이런 조건이 있는데, 얘들아, 이거는 절대로 문제 안 나와. 알았어? 그냥 신경 쓰지 마. 그래서 어떤 놈의 0제곱은 무조건 얼마다? 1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알겠니? 절대로 문제 안 나와. 알겠죠? 0의 0제곱 이런 거 고민하는 거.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두 번째 중요한 건 이거야. 제일 중요한 건 이거야. n제곱근. A의 m제곱.
요거를 우리가 지수로 바꿀 수가 있는데 지수로 바꾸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라고 한다고 하면 여기 써있는 숫자가 어디로 가니 얘들아? 분모로 갑니다. 그래서 m분의 여기 써있는 숫자가 어디로 가니? 분자로 가요. 오케이? m. 그래서 m분의 m제곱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오케이? 어떤 n제곱근 a의 m제곱은 m분의 m제곱 됐어요? 오케이. 그래서 세제곱근 2의 4제곱 어떻게 바꿀 수 있다 이거야? 2의 몇 분의? 3분의 얼마? 4제곱 이렇게 바꿀 수 있다 이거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어? 바꿀 수 있다는 사실 잘 기억해 두도록 하고, 얘들아 밑은 누구보다 커야 된다? 0보다 커야 된다. 오케이? 이것이 유리수 지수가 정의되기 위한 조건이야. 유리수 지수가 정의되기 위한 조건. 오케이? 잘 알아두도록 하고, 오케이? 유리수 지수가 나타나기 위해선 밑은 무조건 누구보다 커야 된다? 0보다 커야 된다는 사실이 필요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잘 기억해 두도록 하죠. 알겠니? 어? 오케이? 잘 기억해 두도록 하고, 이게 지수의 확장입니다. 꼭 기억해 두도록 하고, 그 다음에 요것도 빨리 바꿀 수 있어야 돼. 참고, 얘들아, 루트 A, 이거 어떻게 바꿀 수가 있니? 루트 A. 여기는 얼마가 있는 거고? 2가 있는 거고, 여기는 얼마가 있는 거니, 얘들아? 1. 이렇게 있는 거죠? 오케이? 그러니까 A의 몇 분의 몇 제곱? A의 2분의 1제곱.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지수법칙입니다. 지수법칙. 오케이? 지수법칙입니다. <clears throat> 얘들아, 지수법칙은 별거 아니야. 오케이? 물어보는 것은 뻔하지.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 이것은 어떻게 된다? A의 m 플러스 n제곱. 이렇게 정리가 된다. 오케이? 거듭제곱의 곱셈은 지수끼리의 뭐가 된다? 덧셈이 된다. 이런 내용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듭제곱을 두 번 연속으로 하면 A의 m제곱에 다시 무슨 제곱? n제곱 하면 얘는 뭐가 되니 얘들아? A의 m 곱하기 n제곱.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세 번째, 나눗셈은 어떻게 처리하니 얘들아? 나눗셈은 A의 m제곱, A의 n제곱 나눗셈은 어떻게 되니? A의 m-n. 그래서 무조건 뺄셈이 된다. 아시겠어요? 자, 얘들아, 이걸 선생님이 얘기했지. 이게 중요한 건 무엇이라고? 이 내용은 기본적인 거야. 알겠습니까? 중요한 건 뭐니 얘들아? 식을 정확히 써서 아, 저 규칙대로만 하면 되는구나라는 것을 확인하는 사실. 아시겠어요? 확인하는 거. 개념 원리 문제 풀면서 아, 저건 규칙대로 식만 쓰면 되는구나. 이런 거 확인하는 거. 알겠어요? 그거 한 가지 하고, 두 번째, 거듭제곱은 무조건 외웁니다. 선생님이 얘기했던 대로 2의 1제곱부터 2의 10제곱 외우라 그랬죠? 어? 얘들아, 2의 9제곱 어떻게 되니?
외워두도록 하세요. 알겠어요? 3의 5제곱 얼마니? 외워둬야 돼, 무조건. 알았지? 오케이. 6의 세제곱 얼마야?
네?
6, 216. 그렇죠. <laughs> 조금 기분이 좋아지려고 하고 있어. 좀 외웠네. 송동현! 5의 4제곱은 어떻게 돼?
왜 4제곱이요?
공원차한테도 한번.
625.
너 방금 계산했잖아, 개자식아. 다 들렸어, 이씨. 아, 진짜. 사기꾼 새끼, 이거 진짜. 천하의 사기꾼 새끼. 야, 여기 무슨 예능이야, 이씨. 애새끼들 왜 이렇게 캐릭터를 하나씩 가져가려고 지랄들이야?
재생이가 저렇게 사기꾼입니다.
어?
재생이가 사기꾼입니다.
재승이가 뭐? 너? 사기꾼 맞더구만.
안 보여주세요. 왜?
사기꾼 자식들. 존내 태연하게 625 이렇게 하고 있어. 넌 몰랐잖아! 동현!
네.
외워와야지! 어? 왜?
선생님이 노릇했는데 불 던졌어요.
왜? 누가? <laughs> 누가 던졌어, 누가?
어, 뭐야?
어? 왜 던지고 그래?
묻었냐, 이거? 묻었어. 아, 이겼어.
야, 안 묻어. 내가 지금 부러뜨린 데에서는 잘 안 묻어. 야, 그래서 지난 시간에 몇 문제 풀었던 기억이 대략 나는데? 그래, 안 그래?
네.
뭐 풀었니? 뭐 풀었니?
2, 3, 5, 6. 2, 3, 5, 6.
2, 3, 5, 6 이렇게 풀었냐? 어? 하, 진짜 왜 2, 3, 5, 6 이렇게 풀었어? 7번으로 가자, 그러면. 7번. 예. 얘들아, 중요한 것은 식 잘 쓰는 거하고 뭘 표현했는지 그걸 알아보기 위해선 거듭제곱을 암기해야 된다. 송동현, 알았어? 어? 아, 씁쓸하다. 버려.
그래?
누구한테 던지지 말고 또 그러고.
어떻게 하셨어요?
창에 조심.
아, 진짜 이 새끼들 캐릭터가 진짜 병신 캐릭, 아, 병맛 캐릭터만 진짜.
어디 이거 진짜 신기하다.
지훈이만.
아무도
안 묻어, 거기. 걱정하지 마.
신기하다.
아, 너희들은 고3 이과 병맛반이야, 씨. 비반이야, 비반, 비반. 병맛의 비반. 아, 오케이? 거기에서 S급 학생. S 학생. 사기꾼 학생. <laughs> S 학생이야. S급 9번창. 이렇게. D급 김창해.
왜요?
또라이. <laughs> 7번. 실수 A 가. 이런 씨 또라이. 됐어?
네, 이게.
아, 가. 알겠지? 실수 A가 2의 A제곱 더 빼기 2의 마이너스 A제곱 분의 2의 A제곱 더하기 2의 마이너스 A제곱 이퀄 마이너스 2를 만족시킬 때 요거의 값을 구하라. 이렇게 돼 있지. 맞니 얘들아?
네.
얘들아, 너희들이 알아볼 건 이런 거야. 여기에 있는 4의 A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 2의 제곱의 A니까 2의 A의 전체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 제곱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 맞니 얘들아? 그래서 얘는 2의 A의 전체 제곱이야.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4의 마이너스 A는 얘들아 쓰기론 이렇게 쓰지만 너희들이 개념적으로 무슨 파악을 해야 되냐면 얘 같은 경우에는 4의 A의 역수야. 맞니? 그러니까 이게 지금 <clears throat> 2의 A의 전체 제곱에다가 그 옆에 있는 뒤에 있는 친구는 무엇이다 이거야. 요놈의 역수라 이거지. 아시겠어요? 오케이? 그래서 굳이 쓰면 2의 A의 전체 제곱, 우리가 구하는 걸 먼저 신경 쓰면 이거지. 알겠니? 그래서 서로 다른 두 대상이 있는 게 아니라 모르는 놈은 하나밖에 없는 거야. 4의 A가 누구냐 이런 질문이야. 아시겠습니까? 4의 A 곧 2의 A의 전체 제곱, 이게 누구냐 이런 질문이야. 아시겠어요? 오케이? 그래서 저기 주어진 조건식에다가 분모와 분자에다가 우리가 2의 A의 전체 제곱을 구해야 되잖아. 그치? 분모와 분자에다가 2의 A를 곱하겠습니다. 2의 A 빼기 2의 마이너스 A. 오케이? 그 다음에 2의 A 더하기 2의 마이너스 A. 분모와 분자에다가 요거를 전체적으로 곱하겠습니다. 누구를 곱하자고? 2의 A 거듭제곱을 곱하자고. 2의 A 거듭제곱을. 됐어요? 그러면은 이것이 마이너스 2라고 돼 있어. 됐어? 그럼 얘들아 이것 봐봐. 이거 두 개 이렇게 곱하면 2의 몇 A가 돼? 2의 2A가 되지. 그치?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빼기 2의 몇 제곱이 돼? 0제곱이 되잖아. 맞니? 그러니까 이건 얼마인 거야? 1인 거야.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 곱하면 2의 몇 A가 되고 2A가 되고 플러스 옆에는 2의 몇 제곱이 돼서 0제곱이 돼서 얼마가 되는 거야? 1이 되는 거야. 이게 지금 얼마라는 거야? 마이너스 2야. 오케이? 그 다음에 너희들이 또 알아봐야 될 거 하나는 뭐냐면 얘가 누구랑 똑같은 거야? 문제에서 구하고 싶은 누구랑 똑같은 거야? 4의 A 거듭 제곱이랑 똑같은 거야. 이 친구가 지금 누구랑 똑같은 거라고? 4의 A제곱이랑 똑같은 거야, 이 친구가. 알겠니? 그러니까 문제 졸라 단순하게 보자. 이 친구가 지금 4의 A제곱이랑 똑같은 거고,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구하는 것은 그 친구하고 그 친구의 역수의 합이잖아. 그러니까 얘만 구하면 되는 거야. 물론 A 값이 얼마인지 찾으면 더 좋겠지. 오케이? 근데 냉정하게 봐봐. 우리가 구하는 걸 항상 맞춰서 신경 써야 된다라고 얘기했잖아. 그쵸? 오케이? 냉정하게 보면, 그러니까 더 정확하게 보면 A가 나오면 참 좋긴 하겠지만 그냥 이 자체의 값만 구해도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맞니? 어? 이 자체의 값만 구해도 되는 거잖아. 이 자체의 값에다가 그놈의 역수를 더하라 그랬으니까. 알겠어요? 어? 됐어? 그러니까 너희들은 이렇게 푸는 게 제일 쉽겠네. 이걸 어떤 x처럼 내가 생각하자. 오케이? 그러니까 곧 치환하자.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제일 쉽겠네. 됐어? 세훈아, 됐어? 그래서 보면은 분모 여기는 뭐가 되는 거야? 얘는 x가 되는 거고 여기는 빼기 1이 되는 거고 여기 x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고 이것이 얼마다 얘들아? 마이너스 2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겠어? 그래 안 그래? 맞니? 그럼 이렇게 이렇게 x자로 곱하면 마이너스 2x고 플러스 2고 오른쪽은 어떻게 되겠어? x 플러스 얼마? 1이고 됐어? 그럼 왼쪽으로 넘기고 오른쪽으로 넘기면 3x고 여기는 1이니까 x값이 얼마 나오니 얘들아? 3분의 1. 이게 지금 누군 거야? 4의 a인 거지. 맞니 얘들아? 그럼 따라서 우리가 문제에서 구하라는 4의 a 더하기 4의 마이너스 a는 4의 a가 얼마? 3분의 1. 그 옆에 있는 건 뭘 하면 돼? 역수를 하면 돼. 그러니까 얼마니? 3인 거지. 오케이? 그래서 정답은 얼마가 된다? 3분의 얼마가 된다? 10이 된다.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겠죠. 이해되셨어요? 오케이? 네, 끝입니다. <clears throat> 아, 진짜. 사기꾼 녀석들하고 수업하기 힘드네. 웃지마, 이씨, 왼수야.
지훈이랑 캐릭터 아니죠.
지훈이는 아직 얌전하고 캐릭터가 없잖아. 이렇게. 됐어. 지금 캐릭터가 다 하나씩은 있는 거지. 사기꾼, 또라이, 안티진구. 그 다음에 우리 Z의 사나이. <laughs> 어? 세훈아, Z의 사나이 이러니까 좀 없어 보인다. 너 앞으로 그냥 쾌걸조로 해라. 어.
네?
쾌걸조로. 쾌걸조로 모르냐, 너희들?
네.
아, 쾌걸조로를 모르는구나.
쾌걸 근육맨은 아닌데.
쾌걸조로 몰라?
그걸 조로?
어. 쾌걸조로 몰라?
조로?
어.
조로요?
아, 쾌걸조로 모르는구나.
제 조루래요, 조루.
아, 조로, 아, 진짜 수업 더럽히지 말고, 이 개자식아.
시간에
어? 수업 더럽히지 말고, 쾌걸조로. 쾌걸조로라고 해서 이제 의협 자경단 같은 애야.
저 인간이.
자경단은 원래 이제 경찰이나 군대처럼 어떤 공인된 어떤 그 방위 조직이 아닌데 그냥 스스로 배트맨이나 슈퍼맨 이런 애들을 자경단이라 그래. 분류를 하면, 단어적으로 분류를 하면. 그런 애들이야, 그런 애들. 그래서 이제 불의에 맞서 싸우는 옛날 만화나 옛날 그 만화가 하여튼 쾌걸조로, 영화도 있고 만화도 있는데 하여튼 뭐 그래. 근데 옛날에 어렸을 때, 선생님이 어렸을 때, 세대 차이 날만하다. 선생님이 어렸을 때 봤던 만화 이렇게 보면 쾌걸조로가 그 Z로 쓰나 봐. 그래서 그 녀석이 등장하면 악인의 셔츠에다가 항상 이렇게 Z로 이렇게 딱 셔츠를 딱 뜯어. 칼로 이렇게. 그러니까 칼로 이렇게 사사삭 하면은 그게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간지 있는 어떤 표시인 거지. 셔츠가 딱 뜯기면서 Z가 이렇게 딱 써 있는 거야. 그런 만화가 있었거든. 쾌걸조로 그거에 뿌리를 둔 만화 중에서.
성인 만화.
성인 만화 아니야, 저 병신아, 저 이씨. 아, 나 진짜. 너희 둘은 진짜 답이 없다. 너희 둘은 진짜 같은 종자야, 같은 종자. 오케이? 하나는 쾌걸 조로를 조루라고 하지 않나, 진짜. 한 새끼는 그 만화를 보고서 그 일요일날 아침엔가 했던 만화야. 애들 다 보는 만화라고, 병신아.
옷을 왜 찢어요, 사람들?
남자 악인의 셔츠를, 진짜. 그걸 찢었다고.
아이씨.
그걸 찢었다고 무슨 성인 만화야, 진짜. 돌아버리겠다.
마지막 마징가 제트로 해, 마징가 제트.
이건 무슨, 어? 마징가 제트는 아니야?
네.
어? 그럼 우리 세훈이 마징가 제트 할래? 어? 마징가 제트가 더 낫겠다. 너희들 알아들을 수 있으면. 무쇠팔 무쇠주먹. 아, 그건 아니야?
네.
알아? 그 노래도 알아?
저는 알아요.
아, 됐어. 자, 8번에 와봐. 나보고 은근슬쩍 불러달라고 그렇게 낚시를 걸지 마.
뭐?
선생님, 좀 때려주세요. 초반에 조져야 돼요.
<laughs>
끝이 없어요, 나는.
냅두면 자꾸 바랄게. 아이씨, 반 종강시켜버려야 될 건가 봐. 가망이 없어, 개자식들. 날이 갈수록 또라이들, 너희들은 수업, 방학 동안에 나랑 수업을 하면서 늘어가는 게 똘끼냐, 수학이냐? 무슨, 어?
둘 다 올라가.
<laughs> 둘 다 <laughs> 그 중에 하나는 내가 길러준 게 아니야, 개자식아. 근데 여태까지는 그냥 가만히 그 눈치만 보고 있다가, 이제, 아, 선생님이 그래도 이제 웃기게 얘기해 주니까 이제 그 분출을 하는 거지. 숨겨놓은 똘끼를 분출을 하는 거지. 아, 나 돌겠네, 진짜. 봅시다, 8번. 아, 둘 다 올라가기만 하면 내가 그나마 좀 다행이라고 생각해줄게. 오케이? S급 인정해줄게. 어? S급인 건 둘 다 올라가기만 하면. 어? 안티 해도, 돌짓 해도, Z 불러도, 어? 다 인정해줄게. 근데 수학이 안 올라가면 진짜 죽여버려야지, 진짜. 숙제 안 해요.
얘들아, 세 함수 ABC에 대한 A6제곱이 3, B의 5제곱이 얼마? 7, C의 제곱이 얼마라 그랬어? 11이라고 했어. 이때 ABC가 자연수가 되는 최소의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얘들아, 일단은 문제에서 구하는 거 잘 언제나 늘 신경 쓰도록 하고, 지금 뭐가 자연수가 되도록 한다 그랬니 얘들아?
A, B, C.
ABC n제곱이 된다라고 했어. 그러면 일단 ABC가 필요해. 어? 그래서 얘들아, 첫 번째 여기 <clears throat> A의 6제곱이 뭐라고 돼 있니 얘들아? 3이라고 돼 있지? 어? 여기에서 일단 너희들이 뭘 구하는 게 급선무냐면 A를 구하는 게 급선무인 거야. 오케이? 그럼 A는 어떻게 구하냐? 이젠 단순하게 이렇게 구하면 돼. 어떻게 구하냐면, 됐어요? 거듭제곱근도 필요 없이 지수 잘 알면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A를 구한다는 소리는 A의 1제곱을 구한다는 소리거든. 그러니 안 그러니? 그렇잖아. 그러니까 저 6을 1제곱으로 만들 생각만 하면 돼. 6을 1제곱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에다가 다시 6분의 1 이렇게 하면 곱해주면서 얼마가 되겠어? 1제곱이 되겠지. 그러니 안 그러니? 그래서 A의 1제곱은 어떻게 만드냐면 양변에 6분의 1 거듭제곱으로 하면 돼. 아시겠습니까? 알겠니? 모르겠니? 그럼 얘들아 가보자. 오케이? 그럼 A는 뭐라고 표현되니? 3의 몇 분의 몇? 6분의 1제곱 이렇게 표현되죠? 맞니? 그 다음에 두 번째 B의 5제곱이 얼마라고 돼 있어? B의 5제곱이 얼마? 7 이렇게 돼 있어. B의 5제곱이. 됐어? 그럼 B의 5제곱이 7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다 몇 분의 몇을 하면 돼? 5분의 1 이렇게 하면 돼. 5분의 1. 됐어요? 그럼 B가 얼마가 나오니? B가 뭐라고 표현되니? 7의 5분의 1 표현돼. 마찬가지로 C도 해보면 C는 뭐니? 11의 몇 분의 몇? 2분의 1 이렇게 돼 있어. 오케이? 그래서 ABC를 찾았다. 자, 그럼 여기에 나와 있는 대로 ABC n제곱에 대해서 생각해보자. ABC n제곱. 오케이? 그럼 ABC n제곱은 A가 지금 무엇이기 때문에 3의 6분의 1, B가 무엇이니? 7의 몇 분의 몇? 5분의 1. 그 다음에 얘는 11의 뭐니 얘들아? 2분의 1이니까 요거의 전체의 무슨 제곱이야? n제곱인 거지? 됐어요? 그리고 이 계산은 어떻게 하는 게 맞냐면 각각 거듭 제곱이 있으니까 각각 이 지수에다가 다 뭐해서 곱해서 자, 쓰자. 3의 몇 분의 몇이다? 6분의 n이다. 7의 몇 분의 몇이다? 5분의 n이다. 오케이? 그 다음에 11의 2분의 뭐다? n이다. 됐어요? 이렇게 쓰자. 되니? 이렇게 쓰고 이것이 자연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그 생각을 해보자. 아시겠어요? 그럼 이것이 자연수가 되려면 얘들아 3을 거듭 제곱한 거잖아? 그럼 얘를 자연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이 6분의 n이라는 게 무슨 수가 돼야 되겠어? 자연수. 그 다음에 이거 7을 거듭 제곱한 거잖아? 그럼 얼마만큼 거듭 제곱을 해야지? 이게 자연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이 5분의 n이 또 역시 뭐가 돼야 되겠어? 자연수. 얘도 뭐가 돼야 되겠어? 자연수. 그러니까 얘들아 6분의 n, 그 다음에 5분의 n, 오케이? 2분의 n, 이것이 모두 무슨 수가 돼야 되는 거고? 자연수가 돼야 되는 거고, 이것이 모두 자연수가 되려면 n은 누구와 누구의 누구의 배수야?
6,
6, 5, 2의 뭐야? 배수. 공배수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오케이? 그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 얼마부터 시작해서?
정수.
30. 30부터 시작해서 60, 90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 이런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 중에 무슨 값을 구하시니까 최소값을 구하니까 정답은 얼마니 얘들아? 30. 이렇게 찾으시겠지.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니? 오케이? 자, 알아두고 그 밑에 있는 문제는 얘들아 이거를 응용한 문제니까 직접 풀어봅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네. 대답은 오죽 잘해 진짜.
네.
오케이. 자, 이과 <clears throat> 예능반이면 Y반, 버라이어티반이라고 할까? 이과 버라이어티반? 힘냅시다. 오케이. YB반, 예능 버라이어티반, 어? <laughs> RB반이라고 하자. 리얼 버라이어티. <laughs> 이 새끼들 아부도 늘어가고 있어? 미쳐버리겠어? <laughs> 참. 오케이, 예, 맞은가? 여기 봅시다. <laughs> 맞은가, 아저씨? 이렇게 정신 차리고 읽어보세요. 이렇게.
대장신.
이 강의 지금 뭐 우리만 보고 있지만 이거 언젠가 이제 더 커지고 커져가지고 이게 다른 사람들이 보면 진짜 병신들 육갑하고 있다 이러고 있을 거야 진짜. 아. <laughs> 생각할수록 갑갑하네. 여기 보자. <clears throat> 10번 함수 fx가 뭐라고 되어 있니? 2의 마이너스 x라고 되어 있다. 그죠? f2의 2, fb가 얼마라고 되어 있을 때 4라고 되어 있을 때, 그 다음에 fa-b가 얼마라고 되어 있을 때 2라고 되어 있을 때 2의 3a 플러스 3b의 값은 p분의 q이다. 이때 p 플러스 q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구하는 거 언제나 선생님 늘 체크해두라고 했으니까 구하는 거 체크. 됐어요? 오케이? 그거하고 비해서 주어진 것이 무엇을 표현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자. 오케이? 여러분들 fx가 <clears throat> 이게 마이너스 x라고 했으니까 이 f2a나 그 다음에 fb 이런 것들 다 대답할 수 있을 거야. 그러니 안 그러니? 됐어요? 어? 그럼 대답해 봅시다. f2a는 뭐니 얘들아? 2의 무슨 a? 마이너스 2a. 오케이? 그 다음에 곱하기 2의, 자, 이건 무슨 b? 마이너스 b. 이게 지금 뭐라는 소리니 얘들아? 4라는 소리입니다. 그렇죠? 맞아요? 어? 이게 4라는 소리죠. 그 다음에 주어진 조건 또 뭐가 있니? F A-B가 얼마라고 돼 있어? 2라고 이렇게 문제가 돼 있으니까 2에 뭐가 되니 얘들아? 마이너스 하고 A-B를 이렇게 통으로 대입하는 거지? 이게 얼마라는 소리니 얘들아? 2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겠지.
됐어? 그럼 문제는 이건 이제 이런 뜻인 거네. 여러분들 여기 2의 거듭제곱이고 여기도 2의 거듭제곱이니까 즉각적으로 찾아낼 수 있는 것 중에 뭐가 있냐면 어머, 지수끼리 같아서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얼마야 된다? 1이다. 이런 걸 하나 찾아낼 수가 있겠네. 알겠어요? 그럼 위쪽에 있는 내용도 뭘 얘기하느냐를 잘 보면 이거 2의 거듭제곱 두 개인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지수끼리 뭐 해야 되겠어? 더해야 되겠지. 그래서 2의 마이너스 2a 더하니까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지. 맞니 얘들아? 이게 2의 누구랑 같다는 소리야? 2의 제곱이랑 같다는 소리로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잖아. 맞니 얘들아? 그러니까 또 뭐가 나오는 거야? 이때도 지수끼리 같아야 되니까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b가 누구랑 같아야 된다? 2랑 같아야 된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어. 됐어요? 오케이? 그럼 얘들아, 구하는 거 2의 3a, 2의 3b 이걸 하라 그랬는데 우리가 이거 생각해보면 그냥 a하고 b 값 다 나오는 거 아니겠니 얘들아? 그대로 집어넣으면 되지 않겠어요? 오케이. 그래서 기역하고 니은을 더하도록 합시다. 기역하고 니은을 더하도록 합시다. 그럼 더하면 이렇게 더하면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3a죠. 오케이. 더하면 이게 3이죠. a는 얼마가 나오고 마이너스 1이 나오고 마이너스 이렇게 딱 나온다고 하면 b는 얼마가 나오니 얘들아? 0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이해됐어요? 오케이. 그래서 파악만 하면 은근히 쉽네. 그러냐? 어? 그럼 우리가 구하는 식, 준식은 어떻게 되는가? 준식은 2의 3a인데 그 a가 얼마라 그랬어? 마이너스 1이니까 2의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플러스 2의 3b인데 그 b가 얼마라 그랬어? 0이라 그랬지? 그러니까 2의 0제곱. 이해됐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계산하면 얼마니 얘들아? 8분의 1 플러스 얼마? 1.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리하면 8분의 얼마니 얘들아? 9입니다. 됐어요? 그래서 P 플러스 Q의 값은 P분의 Q라고 했으니까 P 플러스 Q의 값은 얼마? 17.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됐어요? 이렇게 RB반 파이팅하고 두 문제만 더 풀면 돼. 14번하고 우리가 중간에 안 푼 문제가 하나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두 문제를 더 풀어보도록 합시다. 오케이? 아, 14번이 아니라 11번이네. 11번 보자. <clears throat> 야, 이건 뭐 잘 안 보이게 희한하게 이렇게 써있어. 아, 이 이상의 자연수, 두 자연수 AB에 대하여 RA, B를 RA, B는 A제곱근 B야. 이렇게 써있어. 아시겠어요? 이렇게 요거로 뭐 한다? 정의한다. 이때 보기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라 그랬으니까 골라보도록 합시다. 대신에 얘들아, 너희들은 이렇게도 볼 수 있어야 돼. A제곱근 B라 그랬으니까 이걸 뭐라고도 볼 수 있어야 돼? B의 거듭제곱으로 뭐분의 뭐다? A분의 뭐다? 1이다. 이렇게도 볼 수 있어야 돼. B의 거듭제곱으로. 무슨 말인지 알겠니? 오케이? 그래서 RA, B라고 했을 때 A에 해당하는 게 여기로 가고 B에 해당하는 게 여기 밑으로 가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야 돼. 알겠니? 이해 잘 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까?
됐어요? 이해 잘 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까? 오케이? 그럼 얘들아, 기역. 됐죠? 기역. R 16,4. 확인해 보도록 할까? R 16,4. 오케이? 얘들아, 이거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 규칙에 따르면. 밑에 들어가는 건 앞에 숫자, 뒤에 숫자. 뒤에 숫자. 그래, 4에 뭐니? 몇 분의 몇? 16분의 1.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됐어요? 그래서 기역은 R 16,4하고 R 누구하고 같냐 이거지? 8,2하고 같냐 이건데 이것도 한번 써보면 어떻게 되겠니 얘들아? 누구의? 2의 무슨 제곱? 8분의 1제곱 이렇게 같냐 이런 얘기지. 맞니 얘들아? 이건 같아요 달라요? 같네요. 왜? 요 4가 2의 제곱이고 2의 제곱이 이렇게 대신 들어갔다라고 하면 지수법칙에 의해서 이게 곱해질 거니까 2의 몇 분의 몇이다? 8분의 1이다. 이런 결론 나올 수 있는 거 아니겠어? 그렇지? 맞니? 오케이, 같네요. 그 다음에 니은을 보도록 합시다. 니은 R A, 5하고 곱하기 R B, 5하고 이제 곱한 결과는 누구랑 같냐 이거지? R A 플러스 B, 5하고 같냐 이렇게 지금 물어보고 있는 거지? 맞니? 그러면 이들을 지금 다르게 해봐가지고 실제로 계산해봐서 같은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알겠죠? 자, 밑에 거부터 쉽게끔 한다 그러면 R A 플러스 B, 5는 뭐니? 누구의 거듭제곱이고? 5의 거듭제곱이고 분모에는 누가 들어가는 거야? A 플러스 뭐가 들어가는 거야? B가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A 플러스 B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지? 맞니? 그러니까 요 친구하고 그 다음에 요거 한번 계산해보자. 요 친구 계산해보면 A, 5 어떻게